안녕하세요. 매주 수요일마다 영상 성경 공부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부터는 하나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, 하나님에 관해서, 하나님을 알아가기 원하는데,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계신 내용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더 주님께 가까이 가시길 바랍니다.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죠. 예, 나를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그 손이십니다. <clears throat> 그분이 나를 만드셨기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. 이사야 45장 7절 말씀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. 하나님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라고 스스로를 증명하고 계십니다. 자, 그래서 몇 가지를 함께 좀 확인해 보면 좋겠는데요. 하나님께서 계신 것은 뭐를 통해 알 수 있을까요? 자, 성경 말씀을 먼저 찾아보고 이 답을 한번 다뤄봤으면 좋겠습니다. 로마서 1장 6절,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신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. 하나님께서 계신 것은 온 천지의 만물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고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. 시편 19편에 나와 있습니다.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다. 우리가 보는 모든 하늘과 <clears throat> 땅에 있는 모든 질서가 하나님 계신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하나님께서 계신 것은 또 뭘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만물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. 자, 성경을 또 찾아볼게요. 로마서 2장 14절 15절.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<clears throat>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리라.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인격인데 그 인격 안에 양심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양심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양심이 숨쉬겠다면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 있을까요? 마태복음 16장 15절 16절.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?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. 자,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은 바로 신앙 고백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우리가 늘 주님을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것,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증거한다는 것입니다. 네 번째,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이 계신 것이 뭘 통해서 또 알 수 있을까요? 출애굽기 34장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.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. 요한복음 5장 39절. 너희가 <clears throat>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. 하나님이 계신 것은 성경이 즉각적으로 성경이 보여주지 않습니까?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계신 것은 지어진 모든 만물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. 살아있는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. 또한 우리 신앙이 그것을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? 또 문자로 문자로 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 수 있다는 것이죠. 이제 마지막 요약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나타나셨습니다. 하지만 자연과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제한적이고 또 완전하게 하나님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 분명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간에게 나타내신 보이신 내용들을 그 자체인 것을 우리가 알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하나님의 것 함께 생각하셨죠? 여러분의 양심과 또 살아있는 말씀과 우리 신앙의 고백을 성경을 통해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